카추티비의 카추!
네, 네 여러분, 저는 톰입니다.
제리입니다.
여기 톰, 제리,
일단은 오늘은 포, 포케, 포켓몬 스터
예, 해볼게요.
포, 포켓몬스터
뭐더라? 엑스 와이 엔 제트를
그려볼 겁니다. 이거 근데 네, 말랑이를 이거 그려볼 거예요.
말랑이 자는 모습입니다. 네.
여기 뒤에다가 어 뭐야 보조 같은 거 있, 있거든요.
해보도록 하, 일단 해, 해보도록 하죠.
네, 네 일단 그려볼게요.
네, 네.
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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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네, 일단은 해볼게요.
일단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잘 그려야 돼요, 여러분.
아니요. 지우개 없어요, 여기? 여기 있네.
한편 제리님,
그냥 그대로 적는 거예요.
아, 지우개로 치세요.
이건 제리입니다, 제리.
아니에요.
카추, 아이고, 카, 카추님은 이렇게 그리고 있고요.
저도 그럼 지어요.
저, 예.
다 지워요. 다, 다 이상해요.
누가 제일, 누가 지금 잘 그리고 있는 것 같죠? 일단은 말랑이가 살이 별로 없네.
우리보다 <laughs> 좀
아니죠. 그런 말 하지 마요. 음, 이렇게 그리고 있고요. 카추님. 음.
다 그렸어요.
다 그렸어요, 벌써?
네.
자, 카, 카추님이 그린 거로는 일 등으로 먼저 그렸어요. 저, 저도 다 그렸습니다.
저는, 저는 그림을 좀 잘 그려가지고.
여러분, 전, 저는 이렇게 그렸습니다. 음?
다 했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줘보세요, 카추님.
어. 잠시만. 카메라로 회전해서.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잉,
제리 것 좀 보여주세요.
네, 제리님. 여기 카추님도 계십니다.
한번 보, 보여드릴까요?
카추님! 네.
제 것도 보여주세요.
이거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이거 뭔가 이상한데.
음, 여러분, 음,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여러분, 누가 제일 잘 그린 것 같은지 댓글로, 음, 바바방, 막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
일단 한번 마지막으로 한 번씩 더 보여줄게요. 제리님 진정 좀 하시고요. 자, 이거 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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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톰!
여기,
여러분, 톰 많이 투표해주세요. 톰, 톰, 톰 투표!
여기, 여기, 누가 더 많이 했는지, 네.
톰 투표해주세요. 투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데, 자, 이거 밑에 가셔서,
물고기 투표해주세요.
자, 네.
물고, 물고기 쓸모없어요. <laughs>
<laughs> 물고기 원래 자리로. 어, 이거 원래 자리 아니야.
그럼, 다음에 그림 계속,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할 말 있어요.
계,
여러분, 자, 이거는 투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밑에 보시면은 댓글, 댓글 있죠?
예, 예,
거기다가 투표를 이렇게 이름을 적고 이렇게 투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
자, 그리고 제가 아직 아니에요.
그럼, 네.
자, 이 마지막 한 번씩 더 보여드릴게요. 이거 톰, 톰 투표해주세요. 그리고 제리님.
같이 투표해주세요.
네, 카추님. 톰, 톰, 톰 투표, 투표.
자, 이렇게.
많은 투표.
나도 투표, 나도 제리도
많, 많은 투표 많이 부탁드립니다.
주세요. 네.
안녕!
네, 여러분, 어.